자, 예, 예, 던전 로드라는 게임이고요. 테마는 이제 던전을 자기만의 던전을 이제 꾸며서 용사들이 쳐들어오는 걸 막고 이제 최고의 예, 던전을 만들어서 명성을 얻는 게 목표인 게임입니다.
던전.
테마 설명은 간단히 하고요.
투가티 게임이죠.
네.
진짜 짱 좋아하는.
<laughs> 바로 룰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네, 빨리 하기 위해서. 여기 지금 턴마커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 년이 네 개 줄로 이어져, 네 개 줄로 이어져 있잖아요.
예.
이렇게 한번 쭉 간 다음에 한 번 더 해요. 그럼 이 년 되겠죠? 이 년 동안 게임이 진행이 되고요.
음.
이게 좀 친절한 게 그 턴마커 진행할 때마다 뭐 해야 되는지 그림 밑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좀
음,
음.
이렇게 외우지 않아도 이렇게 좀 편의성을 좀 봐준 것 같아요.
음,
처음에 일단 놓으면은 방 두 개, 방 두 개를 여기 놓습니다. 이렇게 방 두 개 깔고요. 나머지 세팅은 이제 룰 보시고 하셔야 돼요. 몬스터 세 개, 몬스터 세 개를 이겼습니다.
몬스터.
네, 몬스터 세 개.
음,
음. 음.
원래 지금 저희 기념판으로 플레이할 건데 어, 확장 말고 일단 본판으로만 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세 번째는 이제 이벤트, 여기 있는 거 이 모양, 모양 이벤트 랜덤으로 지금 섞었거든요. 세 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 개 종류가 있어요.
하나가 오픈되는군. 세 개 다 오픈인가요?
하나만 오픈인데 세 개 있다는 걸 좀 알려드리려고 보는 거예요.
아.
이 확장이 끼거나 그러면 이제 종류가 늘어나는데, 예, 예, 요거는 이제 바뀌겠죠, 계속.
요거 때 요거 오픈, 요거 때 요거 오픈. 그렇죠?
예, 주로 이제 이때 시작할 때 이제 이벤트를 보고 한 이, 이 기간 동안 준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세 번째는 이제 용사, 용사를 네 개를, 아, 저희는 세 명이니까 세 개를 놓겠습니다.
음, 음.
아, 이거 인원별 그 룰은 좀 살펴, 조금 살펴보셔야 돼요.
이놈들이 저희가 박멸해야 될 용사군요.
음, 나쁜 놈들.
그렇죠. 이게 보시면은 여기 이제 문자가 복잡할수록 센 애들이고요. 좀 문자가 좀 쉬울수록 약한 애들인데, 맨 약한 애를 왼쪽으로, 제일 센 애를 오른쪽으로 보여주시면 됩니다.
음. 음, 음.
세팅할 때 이렇게 나왔을 때.
약하다고 헐벗고 있어.
음,
음, 아, 그렇네요. 얘도 곧 그다지.
막대기 하나 들고.
<laughs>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끝난 거고요. 두 번째는 액션이 지금 보시면 그림 계속 반복되거든요.
네.
여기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계속 반복하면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해서 이 순서대로 설명해 드릴게요. 두 번째는 이제 액션 그 선택을 하는 라운드인데, 저는 풀 게임 기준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자기가 할 수 있는 액션 종류가 카드가 이렇게 주어져요. 그러면은 이 중에서 세 장을, 세 장을 섞어서 안 보고 뽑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두 장을 선택해요. 그리고 두 장을 여기 놓습니다. 선택한 두 장을 여기에요.
네.
요거는 요번 라운드에 못 쓰는 카드예요.
음,
음.
네, 쓰는 카드를 선택하는 게 아니고 이제 못 쓰는 카드가 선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셨나요? 아, 일단 이렇게 이렇게 두 장 하고 나머지 카드 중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액션 세 개를 선택해서 뒷면으로, 예, 뒷면으로 하나,
네. 네. 뒷면으로 이렇게.
여기 두루마리 있는 곳에다가
둘, 세 개 이렇게 놓, 놓으시면 됩니다. 순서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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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니까 먼저 하고 싶은 거 왼쪽에 놓으시면 돼요.
음.
그리고 나서 이 화살표 있는데 나중에도 설명하겠지만 나중에 카드 회수할 때 얘가 손으로 오고 얘가 이렇게 두 개 위로 올라갑니다.
이게 또 못 쓰는 카드?
다음에는 예, 못 쓰는 카드가 되니까 그것도 감안해서 놓으시면 되고요.
얘는 쓸 수 있죠. 손으로 오죠.
예, 손으로 다시 오고요.
음. 얘들은 못 쓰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액션을 다 이제 각자 배치를 했다 칠게요.
네.
저도 이렇게 대, 대충 배치를 할게요. 이렇게 세 개를 하면은 다 배치를 하면은 이제 오픈 하나, 하나씩 합니다. 앞에 것만 오픈을 하면은 컴부터 요 액션, 요 액션 마크 지금 여기 다 그려져 있어요.
컴퓨터. 네. 턴마커.
음, 음.
네.
여기로 자기 거 말이 가면 됩니다. 이렇게 숫자대로 가면 돼요. 일 번. 내가 먼저 왔으면 일 번이에요. 근데 만약에 제가 저도 이렇게 했다, 다음 사람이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자리가 없으니까 당연히 이 번으로 들어가야 돼요.
음.
마지막 우선 삼 번이고 자리가 없으면은, 자리가 없으면은 못합니다. 못하는 사람은 자기 걸로 다시 이렇게 돌아가 있으면 돼요.
음. 네.
음.
네, 못한다는 것도 염두에 주시고요. 액션은 기본적으로는 제공해주는 건 똑같은데 조금씩 디테일이 달라요. 쓰는 자원이라든지 얻을 수 있는 자원이 조금씩 다르니까 그것도 감안해서 돈을 내야 되잖아요.
어, 나중에 더 많이 받는데? 아,
네, 돈을 내야 되는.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많이 받지만 뭔가 더 많이 들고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막 대충 놓을게요. 막 이렇게 놨다 칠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말들이 막 배치가 되겠죠.
그쵸.
아이고.
배치만
네.
막 놔보겠습니다.
액션은 나중에 하고. 네.
네, 일단 액션 다 골라서 이렇게 배치했다고 할게요.
네.
다 배치가 끝나면은 여기로 갑니다. 아, 여덟 가지 이제 액션 수행하는 때가 됐는데, 수행하는 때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냥 수행하시면 돼요. 차례대로.
음.
여기
받을 거 받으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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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행하시면 되는데 <clears throat> 짧은 거부터 먼저 합니다.
네.
길이가 짧은 거.
음.
네.
이게 주의할 점이 순서랑 숫자랑 틀린 게 이런 데가 좀 틀려요. 여기 일 번이지만 여기가 길고 여기가 짧아요.
네. 음.
네.
맨 마지막에. 네.
네, 그 짧은 거.
음. 음.
네, 그거 착각하시면 안 되고요. 짧은 거부터 무조건 먼저 한다는 거. 얘는 삼 번부터 먼저 시작하겠죠.
네. 네.
그런 식으로 하시고 다 하셨으면 이제 집에 가면 됩니다. 아니, 자, 다 하셨으면은 여기로 가면 됩니다.
이게 먼저 설명해 주시죠.
여덟 개 액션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여덟 개 액션 먼저 하기 전에 컴퓨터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이 사 인 풀이 무조건 되게 돼 있고요. 한 명이 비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뒤집으면 컴퓨터 엔피씨가 되는데요.
엔피씨.
엔피씨 같은 경우는 뭐 간단합니다. 똑같아요. 그냥 랜덤으로 그냥 쌓여있는 거 중에서 이렇게 세 개 까고요. 이게 엔피씨가 안 들어가는 칸이고요. 또 이렇게 세 개 깝니다. 이번 엔피씨가 들어갈 칸이에요. 엔피씨 턴 순서대로 엔피씨는 들어가면 됩니다.
아, 그럼 엔피씨는 한 여섯 개를 다 오픈해서 까나요?
자리만 차지하는.
아니요, 그 얘도 얘 뒤집어서
이 뒤집어서?
음.
뒤집어서 까고 그 네, 엔피씨는 그런 식으로
이런 식이구나.
음.
두 번째 깔 때는 또 이렇게 하겠죠.
저게 아니라는 건 알 수 있겠네요.
세 번째, 예.
음.
맨 위에 안 쓰는 카드니까 요건 아니라는 건 알 수 있고요.
음.
똑같은데 그냥 사람이랑 똑같은데 한 장 더 오픈한다는 거랑 실제로 그 액션 하지 않는다는 거, 뭐 그 정도 차이만 있습니다.
엔피씨 순서는요?
턴 순서로 똑같, 턴 순서로 돌아가요.
아, 저 자리로.
예, 예, 저 자리에 턴 순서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요.
음,
일단은 이렇게 놨다고 하겠습니다. 엔피씨까지 이렇게.
네.
그러니까 사 인 풀이 무조건 되기 때문에 누군가 만약에 엔피씨도 여기 골랐는데 다 여기 고르면 한 명은 못 할 수 있어요.
음, 음, 다 고르면. 음,
그거 염두에 두시고 하시면 됩니다. 예, 액션, 액션 설명해 드릴게요.
네.
여기는 밥, 식량 얻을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음식.
예, 좀 너무 쉬워요. 뭐 돈 내고, 돈 일 원 내고 식량 두 개.
음.
음,
여기는 명, 악명인데요.
음,
악명 트랙은 이쪽에 있어요. 악명 트랙이 쓴다는 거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걸 악명 트랙을 이제 쓰는 거고요.
네. 음, 네.
이쪽으로 갈수록 이제 얼굴이 막 해피하죠.
음, 착해지는.
예, 착해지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나빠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이 게임 특성상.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음, 그러니까 테마까지 설명하면 이거예요.
쫄원에 쳐들어오는 거 아닌가? 네. 음,
이거는 첫 번째 액션은 마을에 가서 돈 주고 식량을 사오는 겁니다.
음,
음.
예, 그러니까 뭐 악명이 높아지진 않고요.
음.
두 번째는 그렇죠.
협박해서 뺏는.
마을을 협박해서 식량을 털어오는 거예요. 돈은 쓰진 않지만 악명이 올라가요.
네.
돈까지 털어오는구나, 이건.
음, 음,
네, 돈까지 털어요. 악명 두 칸 올라가요. 이 악명이 올라가면 안 좋은 점이 뭐냐면은 나중에 가면 이제 그 팔라딘이라고 일반 용사들보다 더 센 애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크기도 더 커요.
네.
예, 이런 팔라딘이 이렇게 있는데 요때가 딱 되면은 악명 여기까지 올라가면 팔라딘이 그 던전으로 찾아갑니다.
음,
이제.
아,
아, 워낙 악명이 쌓여서 이제
예. 예,
네, 네.
유명한
이제 얘는
처리하러.
용사가 납치하러 오는 거지.
음,
그 그런 강력한 던전, 악명을 떨치는 던전밖에 안 가는 애기 때문에 시시한 데는 안 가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한 번 가면은 얘를 어떻게 죽이든지 해야 돼요.
음,
초토화되겠다.
예, 재밌는 점은 남도 이렇게 따라와서 이제 명성이 이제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할 거잖아요. 그러면은 누가 이렇게 먼저 올라가면은 얘 던전에 있다가도 바로 얘한테 갑니다. 파란색한테. 파란색이 얘를 넘어가면은 바로 파란색한테 가요.
음, 네, 네, 네.
팔라딘이.
아,
예.
일 등인 애한테 그냥 가는구나.
예, 일 등한테 계속 갑니다.
네. 최고 명성만.
예, 그러니까 싸우, 나랑 싸우고 있다가도 절로 가요. 예, 다음, 나, 나랑 싸우고 난 직후에도 누군가가 내 명성 위로 올라가면은 그 사람 찾아갑니다.
오, 음, 네, 네.
예, 그 정도만 일단 아시면 될 것 같고요.
텔레포트도 해.
두 번째는 네, 명성 좋아지게 하는 겁니다.
음, 지금 명성 좋아지게 하는 거네요. 음, 음,
음, 똑같고요. 뭐 얘는 돈 내고 얘는 공짜로 하는데 이 눈이 뭐냐면요. 이따 전투를 할 때 요 네 가지 그 카드가 있거든요. 여기 하나씩 깔릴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네 개가 순서대로 깔릴 건데 이 카드 한 장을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위치는, 아, 네.
순서를 섞으시면 안 되고 요대로 놓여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그래서 요거를 보고 아, 내가 전투할 때 무슨 이벤트가 생기겠구나. 그 기술을 보고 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그 눈은 이거 보는 거 하는 거. 세 번째는 요거, 네, 그 자기 던전에 통로를 파는 거예요.
임프.
이런 식으로.
네.
근데 imp가 하나 필요하죠. 그러니까 imp를 하나 이렇게 놓고 파야 됩니다. 네, 던전 통로 하나 건설.
네.
두 개니까 두 개까지 건설할 수 있어요.
음, 돈도 내야 되나요?
그림에. 돈 안 내도 돼요. 그냥 건, imp랑 터널만 건설하면 됩니다.
아, 두 개까지. 네.
예, 세 개까지 건설할 수 있고, 이, 이, 이 칸이 중요한데 얘는 네 개까지 건설할 수 있지만 그 나머, 예, 감독관이 보고 있어야 돼요.
음, 음. 감독자가,
이렇게 한 명이 딱 보고 있어야 돼요.
예, 네, 음.
감독관이. 근데 터널 하나만 건설해도 감독관이 필요합니다.
아, 적하는, 네.
예, 예, 이 칸은 터널 하나만 건설해도 imp 한 명만.
그러니까 최소 두 개는
음,
그렇죠.
써야 되고 최대는 다섯 개.
셋째. 예.
음,
그러네요, 임프를.
그 다음에 요거는 돈을 버는 건데요. 돈을 캐는 건데 통로에서 돈을 캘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임프를 통로 건설할 땐 여기 놓고요.
네, 통로. 음.
금 캘 때는 가운데 놓습니다. 그러면은 돈을 캐는 거예요.
음.
마찬가지고요. 임프 하나당 돈 한 개씩 캘 수 있고요.
네. 또 감독한,
방에서 못 캐고
똑같이 감독관.
감독관이 필요하군요.
방에서 못 캐고 통로에서 복도에서 캐는 거예요.
음, 네.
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모나게 생겼어요.
음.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임프를 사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꾼을 늘리는 거죠.
음, 음식 하나에 한 마리, 두 개에 두 마리.
네, 네, 네.
음식 하나, 돈 하나에 두 마리. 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함정. 요 함정을 쓸 수 있습니다. 요 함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함정을 설치해서 이제 용사들이랑 싸울 때 쓰는 건데요. 이런 식으로 나중에 갖고 있다가 이렇게 요 함정을 쓰는 건데, 가-, 일단 갖고 있다가 나중에 쓸 때 이제 추가 비용 드는 함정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건 그때 내시면 되고요. 일단 사올 때는, 카드 사올 때는 요거 내고 사오시면 됩니다.
두 번째 칸이 공짜군요, 두 칸.
네, 공짜입니다. 근데 노리고 두 번째 트럭 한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겠죠?
음. 음.
그렇죠.
음.
네.
일단 들어가면 무조건 일 번부터 들어가야 되니까.
음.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몬스터. 이 몬스터 세 마리 이제 깔렸죠?
네.
마찬가지로 이제 들어가면 되는데, 특이한 게 여기서 짧은 것부터 시작이니까 얘부터 시작인데, 먼저 시작하니까 골라갈 수 있는 대신에 식량 하나 내야 되고요.
음. 음식을 내고.
두
음.
음.
번째는 공짜, 세 번째도 공짜인 대신에 위로 갈수록 아마 몬스터가 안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겠죠.
네.
원하는 몬스터.
안 좋은 애가 남아있겠죠.
예. 마지막으로 방 만들기입니다. 이 방 두 개가 오픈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 짧은 애부터 시작하죠. 돈 하나 주고 사가고 돈 하나 주고 사가고 마지막에는 공짜로 가져갈 수 있는 대신 앞에서 누가 사갔으면은 못 삽니다.
네. 랜덤.
이게 말이 되나 좀 싶을
음.
아.
거예요. 왜냐면은 앞에서 이미 두 명이 사갔으면 방도 없는데 어떻게 사가나 이러는데,
네. 네.
아무도 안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아니 들어가야지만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아니 그, 아, 들어,
아, 아, 그, 아, 그러네. 아, 그러네. 그러네. 예.
네.
아, 아, 그렇네요. 미리 들어간 다음에 공짜로 사갈
네.
그쵸. 일 번부터 들어가니까.
수도 있으니까. 예.
음.
아무튼 이거 같은 경우는 액션을 내가 들어갔다 해서 꼭 안 해도 돼요.
음.
그러니까 내가
음.
아.
나는 이걸 하려고 들어갔는데 어쩌다 보니까 연루가 됐어. 그럼 안 하고 싶잖아요.
음.
그러면은 그냥 집에 가도 됩니다. 집에
음.
음.
가면은 자기 카드에 이렇게 올려놓으면 돼요. 저기 집 아까 전에 못했, 못한 사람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
음. 네. 못한 액션.
예, 못한 액션은 올려놓으면 됩니다.
네.
이거 올려놓는 행위가 뭔지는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네.
어, 그렇게 해서 건설 다 하시면은 이제 끝나고요. 그 다음에 방 이제 설치되어 있는 방에서 아, 방 설치하는 규칙 알려드릴게요.
음. 배터리. 네.
복도 규칙도 있는데, 어,
어, 연결?
건설 규칙을 설명해 주시면 되겠네요.
이게 잔룰이 있는데요. 건설 규칙이 이렇게 건-, 그 투 바이 투 안에서 이렇게 건설할 수 없어요.
네. 네.
한 칸은 무조건 비어 있어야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돼 있다면은 여기에는 건설할 수가 없고요.
네.
막을 순 없다는 뜻이구나.
네, 마찬가지로 여기도 여기 이렇게 건설할 수가 없어요.
네.
이 방타일 지을 때 복도 위에다가 자기 복도 위에다 이렇게 줘야 되고요. 복도 위에다가 복도 타일 위에다 지어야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어, 불 들어와 있죠? 아니, 불 꺼져 있죠?
네. 음.
음.
이 방이 건설될 수 있는 위치만 제한이 있어요.
음. 네.
그 위치에만 지을 수 있고요. 얘는 이렇게 돼 있죠?
음.
외곽에만 지을 수 있게 돼 있어요.
네.
네, 그런 식으로 방마다 제한 지켜서 건설하시면 되고요.
네. 이거는 위쪽 두 칸. 이건
네.
음.
가운데 이렇게.
네.
그러네요.
음.
네.
일단 건설 규칙은 그게 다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방 능력을 쓰는 이벤트예요.
네.
방 능력을 쓰는데 imp 개수가 그려져 있어요.
음, 네.
그러면은 내 이제 일꾼 지금 여기 아, 금 캐거나 복도 지을 때 썼던 애들은 못 쓰고 남은 애들만 써야 되는데, 그 남은 애들은 여기다 이렇게 방에 놓으면은 쓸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그 능력을, 여기 있는 능력을.
네 마리를 놓으면 음식이나, 네.
네, 둘 중에 하나. 네, 음식이나,
네 마리나 놔야 돼?
네.
네, 세잖아요, 능력이.
네.
네.
아,
세 마리니까 안 되고요. 네 마리 놔야 되고, 두 배로 놓는다고 해서 두 번 쓸 수는 없고요.
네. 네.
한, 한 번만 쓸 수 있어요.
음, 네.
한 번만 쓸 수 있는데 이 년 차, 아까 이 년 한다 그랬잖아요. 일 년 차에는 한 번만 쓸 수 있고 이 년 차에는 여덟 마리 놓으면 두 번 쓸 수 있어요.
다음에, 네. 아,
음.
음, 일 년 차에만 한 번 쓸 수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그리고 일꾼 회수인가요?
자, 이거 이 카드, 카드 회수하는 거고요.
카드. 네.
위에 있는 거 두 개 회수하고 올리고 회수하고 다시 골라서 하시면 이건 이렇게 오픈된 채로 하겠죠.
네. 올리고, 이거 회수하고, 네. 음, 네.
근데 아까 전에 이제 액션 안 해갖고 이렇게 와, 와 있는 애 있잖아요. 만약 얘가 이렇게 와 있으면은 얘를 회수해도 돼요.
네. 음, 음,
얘를 어차피 못했으니까 얘를 회수하고 나머지 두 장, 어쨌거나 두 장이 무조건 올라간다는 것만
음.
네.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가다 보면 용사 그림 여기 있네요. 예.
근데 얘를 회수를 안 하면, 얘를 회수하면 위에 올라가는 거는, 아, 이 두 개가요?
이때 용사가 자기, 예, 나머지 두 개 가는 거예요. 두 개, 두 장. 예, 무조건 두 개가 올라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무조건 두 장만 올라가면 되고요.
네.
아까 설명할 때 용사가 여기 이 칸에 왔을 때 그 여기 나와 있는 용사가 이제 배분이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음, 배분. 음,
던전으로 찾아가는 요 칸, 요 칸 때.
명성 순서에 따라 이제 가는군요.
음, 네네.
아, 악령 순서에 따라.
음, 동률이면요?
예, 여기까지 오면 세 개 오겠죠? 동률이면은 턴 순서, 턴 순서로 이 선이 동률일 경우 무조건 선이 제일 약한 던전으로 봐요.
아, 센 사람.
그러니까 제일 그 명성이 착한 쪽에 있는 쪽이라고 봐요.
아, 예. 아,
그 다음에 이제 일로 가면은 일꾼 다시 이제 집을 가고요. 임프들 이제 다시 회수하고요.
음, 또 한 계절.
그 다음에 이제 예, 이거 다시 채우고,
네. 음,
음, 반복이네요.
예, 반복입니다. 반복하다가 이제 두 번째부터는 처음에는 이벤트 phase가 없어요.
네.
처음에 이벤트 phase가 없는데 이벤트 phase 같은 경우에는 랜덤으로 된다 그랬었죠. 하나 설명드릴게요. 얘가 나왔으면은 세금을 내야 됩니다.
음, 음,
자기 던전 두 칸당 일 원.
지어놓은 거 두 칸 단위로.
예, 홀수면은 반올림.
네. 통로만? 아니면 방도?
예, 나중에 이렇게 용사한테 털리면은 그 털린 칸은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요.
방 포함이겠죠?
기능을 못 써요. 이, 이 털린 칸은 이렇게 다 밝아져 버려요.
음, 밝혀지죠. 네.
이것도 세금 내야 돼요. 내 던전이 연결돼
아, 그래요?
음, 네.
있으면 이것도 세금 내야 됩니다. 어쨌건 세금 내야 되고, 못 내면은 그 아그리콜라 그 구걸 토큰처럼 그 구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구걸 토큰 같은 걸 먹어요.
음,
나중에 점수 까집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얘는 그 월급을 줘야 됩니다. 데리고 있는 애들 월급.
네.
이런 데리고 있는 애들 월, 월급이 있어요. 이렇게. 예.
몬스터, 네.
이 월급을 안 주면은 애들이 떠납니다.
네.
예. 떠나면은 악명이 올라가요. 하나 떠날 때마다 악명이 일씩 올라가고요.
네. 아,
예. 뭐 먹여야 되는지는 여기다 써 있습니다.
음,
떠나는데 악명이 올라가.
그러니까 얘가 이제 던전에서 이제 뛰쳐나가 마을에서 가서 행패를 부리거나 뭐 그러겠죠.
음, 음,
그러니까 내 던전 출신이라는 것 때문에 내 악명이 올라가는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아, 던전로드는 힘들어.
네.
네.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이벤트 카드라고 이벤트 카드 이렇게 따로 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거기 써 있는 거 그대로 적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하나하나 다 써 있으니까 그걸 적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섞어서 다시 하겠습니다. 얘는 지금 오픈된다고 여기서 오픈 여기서 되지만 지나갈 때 여기, 여기 와야지 이제 이게 적용되는 거고요.
음, 네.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가게 되면 이렇게 쭉 진행해서 이제 여기까지 오면은 음, 판이 뒤집힙니다.
이 년 차.
아니, 예, 일 년 차인데 이제 combat phase 돌입한 거예요.
아, 네.
싸워야죠 한번.
맞다, 맞다.
그러면은 뭐 이미 얘네가 이런 식으로 와 있었다고 할게요.
쳐들어오니까. 네. 네.
이렇게.
네. 우리 문 앞에.
네. 그러면 아까 여기 봤던 이 네 가지 네 장이 이렇게 순서대로 깔려요. 이렇게.
음,
이거 턴마커 있죠? 턴마커 뒤집어서 여기 놓으면 됩니다.
네.
그럼 처음에는 이제 내 첫 번째는 무조건 여기에요. 입구가 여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
네. 계단. 네.
그러면은 용사가 여기로 들어왔다는 식으로 표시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음,
음,
다음부터는 이제 여기에 뭐 전복, 전복 안 됐으면 또 여기겠죠? 만약에 여기 뒤집어지면은 여기가 될지 여기 가까운 데로, 여기서 가까운 데로, 여기가 될지 여기 자기 선택하면 돼요.
네.
가까운 데는 선택하면은 뭐 용사 이렇게 왔다 이런 식으로 표시하면 되고요.
음,
일단 여기 왔다라고 설정으로 해보겠습니다. 용사를 보고 예, 내 함정이랑 몬스터를 배치할 수 있어요.
네.
몬스터 이렇게 내 거 사왔다고 가정할게요. 이렇게 몇 개 있었다고. 함정도 이렇게 몇 개 있었다고 가정할게요. 그러면 복도는 함정 한 개, 몬스터 한 개 설치할 수 있고요.
네.
방은 복도가 좁아서 몬스터가 한 명밖에 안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방은 함정 한 개 설치할 수 있는 대신에 돈 일 원 더 내야 되고요. 몬스터가 두 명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방이 넓으니까.
음.
그리고 몬스터 중에서 고스트라고
인원수 안 들어가고.
이런 애, 이런 애 있어요. 얘는 인원수 안 들어가고 그 얘는 공간이 제약받지 않으니까
네. 음,
음.
네.
어, 배치할 수 있습니다. 인원수 안 들어가고 배치할 수 있고요.
네.
그래갖고 자기가 이게 뭐 배치를 합니다. 이렇게 함정 이렇게 배치했다 칠게요. 이렇게 배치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홈 페이지 이게 요번은 지금 배치된 마법이고요. 이때 돌입하면은 일단 저거부터 함정 발동할지 안 할지 선택하고 함정에 많이 하는데 비용 들으면 비용 쓰고요. 이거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
용사 중에서 어, 이런 식으로 도둑이 함정 표시되어 있는 도둑이 있거든요. 팔라딘도 있지만 그러면은 여기 무슨 뭐 데미지 이 준다, 데미지 삼 준다 이런 써 있어요.
네. 음. 네.
요거 하나당 데미지 일씩 깎아줘요.
음.
도적은 함정을 해체하죠.
예, 예, 해체하죠. 그래서 함정 데미지는 앞에서부터 들어가는데 앞에 센 애들부터 들어가는데 얘, 얘가 고르는 게 아니고요.
네.
까, 까지는 거 그냥 무, 앞에서부터 두 번 막아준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이 막아준다고 보시면 돼요.
네.
데미지. 그렇게 하고 함정은 일회용입니다. 쓰면 그냥 끝이에요. 그다음
데미지 남으면 제가 먹나요? 앞에 애가?
차례대로 먹겠죠. 남는 건 얘가 먹고, 그래도 데미지가 더 남았으면 얘가 먹고 이러신데.
아, 죽, 아니, 아니, 그냥 그게 예, 예, 남는, 예, 남는 데미지 없이 그냥 죽고, 그 나눠 맞는 함정이 따로 있고 하나에 한 명
남는 데미지는 없이 그냥 죽어요? 응. 음.
음.
때리는 함정이 따로 있고 그래요. 함정 종류가 많으니까 예, 그 종류별로 하시면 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여기로 오면요, 마법 표시돼 있죠. 근데 이 카드가 지금 여기잖아요. 이 카드가 이 마법 표시였으면은 요걸 적용하고요. 이게 아니었으면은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요.
네.
이 자리가 지금 하나 그려져 있죠.
네.
이 네모 하나, 그러니까 한, 마법 쓰는 애가 요거 한 표시 한 개만 있어도 발동이 되는 거예요. 얘는 지금 네 개나 있죠. 용사편에.
네.
네.
그러니까 이 함정을 적용하시면 됩니다. 마법사가 마법을 썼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법 발동하고 나서 이제 몬스터 차례인데요. 마-, 마찬가지로 몬스터 이제 공격력 적용하시고 삼 때리면은 얘가 죽겠죠. 이런 식으로.
음.
뭐 음식 하나 더 넣으면 사 때릴 수 있고 뭐 이런 식인데, 네, 트로이 좀 세요.
같이.
네, 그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되고요. 때리고 나면은 얘는, 얘네는 퇴근합니다.
네.
목숨 걸고 싸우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퇴근해요.
음.
요번 턴, 예, 예, 이제, 이제는 요, 다, 다시 이따가 이제 내년 되면 일어날 건데, 일단 한번 때리고 퇴근합니다.
한 번 때리면 퇴근.
돈 받은 만큼 해준다 이거겠죠.
네.
예. 그리고 퇴근하고, 애들이 아직 남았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카드가 있는데, 열린 카드 중에서 이렇게 생긴 카드가 있어요. 이렇게.
네. 네.
아니, 이게 여기였었으면은 지금 여기니까, 여기였었으면은 이제 여기서 적용되겠죠.
음.
방식은 똑같아요.
네.
근데 효과가 좀 달라요. 이게 먼저 쓰고 나중에 쓰고 차이니까.
음.
그래서 이 카드가 있을 때는 마찬가지로 여기 써주고, 여기는 이제 회복하는 도안인데요.
음.
파티에 힐러가 있으면은 이제 힐을 합니다.
네.
근데 이제 힐을 아무 때나 하진 않고 당연히 다쳤어야만 힐을 하고요.
음.
그리고 요번 턴에 몬스터가 때렸어야만 힐을 합니다. 그러니까 몬스터가 출전 안 하고 공격도 안 했으면 힐도 안 해.
음.
얘는
음.
음.
몬스터가 때려야만 힐을 합니다.
음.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하트 개수만큼 앞에서부터 채워주시면 돼요.
네.
앞에 앞열에 있는 애를 채워주시면 돼요.
음.
그게 끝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칸에 오면은 이 칸을 점령하는데, 어, 피로도가 있어요. 그 피로도가 데미지가 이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앞에 애가 죽으면 뒤에 애가 나눠 맞아요. 그러니까 피로도 이 있으니까 얘가 이를 맞습니다.
음.
근데 얘가 이를 맞아도 살잖아요?
음.
그러면은 이 칸이 점령이 되는 거고요.
음.
만약에 얘가 체력 이밖에 안 남았는데 딱 이를 맞아서 얘가 죽었다. 그러면 막아낸 거예요. 어쩌다 점령 데미지가 이라는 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이렇게 점령이 되면 뒤집어집니다. 그리고 저희 이 칸은 더 이상 저기서 뭐 금을 캐거나 이런 용도로 쓸 수 없고요.
음.
그 다음에 반복이에요. 또 그 다음에 또 얘, 얘가 이제 다음 칸에 갈지 어떻게 될지, 용사 다 죽었던지 아니면 이렇게 여기를 갈지 해서 마찬가지로 하고, 이게 좀 마법 쓰기가 점점 어려워져.
네. 음, 네.
얘네가 요구, 요구하는 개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전투가 이 사 라운드 끝날 때까지 용사가 다 안 죽었, 안 죽었으면은 용사들은 다 집에 가고요.
음, 네.
던전 다 털리면은 마찬가지로 더 이상 털어먹을 게 없는데 용사 공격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감옥에 갇혀있는 얘 죽으면 감옥에 가거든요.
네.
이렇게 나중에 점수예요.
네.
요거 하나씩 풀어주고요.
음,
음.
마지막으로 용사 다 죽었으면 그냥 여기서 다 죽었다, 이미 다 죽었다 그러면 뭐 더 이상 할 필요 없이 그냥 끝나는 겁니다.
음, 음, 음,
combat phase.
그렇죠.
네. 그렇게 되고 나면은 이제 이 라운드 되는 거예요. 그 이 년째, 이 년째 combat phase 끝나고 이 년째.
다시 이걸 또 뒤집어서
네, 다시 뒤집어서 이 년째로 또 쓰시면 됩니다. 네, 맞아. 여기서부터 하시면 되고요. 카드를 좀 바꿔요. 이 년째는, 일 년째는 회색, 이 년째는 노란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용사들도 이 노란색 애들 쓰시면 되고요. 예, 일 년차 애들 방도, 예, 몬스터도 노란색으로, 방도 이렇게 노란색 방 쓰시면 되고요.
몬스터도 그렇고 다
그 다음에 이 카드도, 이 카드도 요거 대신에 네 장 아까 깔렸던 거 이렇게 이 년차 요거 노란색으로 바꿔서 쓰시면 되고요.
음.
마찬가지로 반복하시면 하시면 되는데 이 년차에 달라지는 점은 방 제한이 아까 전에 이제 그 한 번, 한 번, 한 번밖에 못 쓴다 그랬는데 이제 네 마,
네. 한 번이었는데, 네. 두 번.
두 번 쓸 수.
여덟 마리 들어가면 두 번 쓸 수 있고 뭐 그런 식으로 바뀌고요.
음,
그렇게 해서 게임 끝날 때까지 하시고 일 년 또 지나면 방금처럼 한 번 더 싸우시고 팔라딘 이제 명령 높은 애한테 찾아갔겠죠. 그래서 싸우시고 그건 마저 이제 끝나면 점수 계산하시면 됩니다. 점수 계산은 이렇게 자기 카드에 다 나와 있고요.
네. 네.
뭐 일 점, 뭐 일 점, 뭐 이 점, 칭호마다 일, 뭐 점수 네, 잘 떠 있으니까 이대로 그냥 계산하시면 됩니다.
음,
이렇게 몬스터 중에 트롤이 있거든요. 네, 트롤 같은 경우는 각 사오면은 이 트롤 피규어 따로 있어요.
음, 귀엽다.
이게 기념판에는 피규어가 아마 옛날 거에는 토큰일 텐데 어쨌거나 갖고 오면은 그냥 일반 몬스터처럼 평소에는 사용하시다가 그 방을 짓고 이제 방에 이제 방 능력을 쓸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방 능력을 쓸 때 imp를 보내잖아요. 이때 트롤도 같이 imp로 쳐서 이렇게 보낼 수 있습니다.
예.
네, 일꾼으로 활용 가능하세요.
일꾼으로, 네. 네.
복,
근데 뭐
뚱뚱이 못하고, 네.
복도 만들기나 이렇게 금캐기 이런 건 안 되고
금캐기는 안 된다.
네.
방만, 네, 뚱뚱해서 방에만 들어갈 수 있고 방만 이렇게 할 때 쓰실 수 있고요.
뚱뚱해서, 아, 슬퍼.
그 다음에 요거 아까 마커 설명 안 드렸는데 용사 왔을 때 용사랑 싸울 때 용사 데미지 입으면은 이렇게 데미지 마커 이렇게 놔요.
네. 네. 네.
이렇게
하얀 건 뭐예요?
하얀 거? 아, 예,
이런 거?
아까 이거 음.
아까 이거 능력 쓸 때 이거, 이거 예, 개수잖아요.
아, 아, 네.
예, 마법사들이 하얀 거 갖고 있고 전사는 이제 앞으로 가 있고 그 이렇게 성직자는 이렇게 힐링 능력이 있죠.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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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식으로 표시해서 이제 자기 그 숫자 오른쪽에 써 있는 게 체력이거든요.
오케이.
체력 이상 이제 뭐 삼이면은 삼 달면은 일로 이렇게
네. 아하.
다이.
잡혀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
자기 걸로.
음, 끝.
끝.
수고하셨습니다.